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후스턴!
에잇턴! Hola, somos 에잇턴!
또 저의 마음은 신인 같고 굉장히 모든 무대들이 좀 아직도 떨리는 무대들도 정말 많고 그냥 초심 같은 마음 네, 그대로 유지 중입니다.
그럼 언제쯤이면 조금
음, 한 칠 년? 칠 년.
너무 신인 같은 마음가짐으로.
네.
당연하죠.
그럼요.
네.
오, 너무 좋다.
저희가 어, 남미에도 정말 많은 터닝이 있다고 들어서 어, 꼭 찾아뵐 수 있도록 기회를 만들 테니까 저희가 방문할 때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이번에 삼월 사일 날 컴백을 하거든요. 그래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Esperamos verlos pronto.
오이. Let's go.
터닝! 우리 오늘 무대 한번 터닝의 마음에 들게 또 터닝 아주 자랑스러울 수 있게 무대 해볼 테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그리고 곧 있을 컴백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. 오늘 좀 기대해봐도 될 것 같아요.
예.
인사드릴까요 그러면?
좋아요.
네, 그럼 지금까지
에잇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Bye guys.
Bye bye.
Bye bye.
See ya.